증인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 점심 무렵 롯데리아 안산 상록수점에서 노상원, 김모, 정모대령을 만난 사실이 있으시지요?
예.
그날 노상원이 조만간 계엄과 같은 상황이 생길 수 있다라고 말한 사실 있지요?
예, 처음 들었습니다.
그날이 계엄 이야기를 들은 건 처음입니까?
예, 노상원 전 사령관부터 처음 노, 계엄이라는 얘기를 그날 들었습니다.
노상원이 그날 계엄이 선포되면 선관위에 선발대를 보내서 서버실을 확보해라. 믿을 만한 인원으로 우선 열 명 정도 준비해라. 이렇게 말한 사실은 있지요?
예, 저한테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날 받은 임무는 한 개 팀 준비해서 나중에 들어가야 된다, 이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원해라 이런 말도 했었지요.
네, 필요하면 차량 아니면 뭐 식사 이런 거 니네가 지원해 좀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정모대령 증언에 따르면 노상원이 야구방망이를 내 책상에 올려놓아라고 했다거나 노태악 선관위원장은 내가 직접 확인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것인데, 이런 일은 노상원이 선관위 직접 가야 가능한 일일 텐데 드-, 들어보지 못하셨나요?
예.
계엄인데 선관위에는 왜 가야 하는지 이유는 들으셨습니까?
그동안 부정선거 관련된 언급을 여러 차례 했었기 때문에 어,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생각입니다. 예.
민간인인 노상원이 정보사령관에게 선관위 침탈을 준비시키고 윤석열의 부정선거 타령이 결국 나라를 계엄으로 몰고 갔네.